11번 문제입니다. 다음이 설명하는 테스트 기법은 무엇인지 쓰시오 하는 문제입니다. 통합 테스트의 기법 중에 하나로 모든 모듈을 동시에 통합 후에 테스트를 수행하는 기법이다. 장점으로는 단시간에 테스트할 수 있지만 단점으로는 장애 위치 파악이 어렵고 모든 모듈이 개발되어야 가능하다 라는 테스트 기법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사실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왜냐면 통합 테스트라는 개념의 세부 유형을 묻는 문제이기 때문인데요. 통합 테스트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빅뱅 테스트가 있고요. 또 하나로는 상향식 테스트, 그리고 하향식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개념 중에서 모든 모듈을 동시에 한 번에 빵 하고 이렇게 테스트를 수행하는 개념은 바로 빅뱅 테스트입니다. 자, 빅뱅 테스트는 모든 모듈이 다 개발이 돼야 가능한 테스트인데요. 장점으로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한 번에 테스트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다 개발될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테스트 시간이 개발 완료까지 좀 늘어질 수가 있다. 이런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답은 빅뱅 테스트입니다. 빅뱅 테스트. 좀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다음은 자바 코드이다. 출력 결과를 쓰시오 그랬는데요. 수제비라는 클래스가 있고요. 자, 자바 코드는 main method부터 실행하죠. 그래서 main method를 찾습니다. 그럼 여기서부터 쭉 실행을 하게 되는데 int x는 1이에요. 자, x는 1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system.out.println, println을 하는데 이때 x는 1과 같다. x는 1이니까 1은 1이다. 참이죠. 참인데 요 앞에 not이 붙었어요. not은 참이면 거짓으로, 거짓이면 참으로 바꿔주는 연산자입니다. 근데 1은 1이 참이었으니까 not이 붙어서 거짓이 되죠. 거짓이면 false를 출력하는데 자바는 true랑 false를 모두 소문자로 표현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println에 의해서 false가 출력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println을 보면 x는 0과 다르다. 참이죠. 예, 참이에요. 그리고 x는 0보다 크다. 참이죠. 참과 참을 OR 연산하면 어떻게 되죠? 참이죠. 자, OR는 뭐예요? 둘 중에 하나라도 참이면 참입니다. 그래서 지금 둘 다 참이기 때문에 당연히 참이 되는 거죠. 참이기 때문에 소문자 true 이렇게 씁니다. 다음으로 x를 shift 연산했어요. 왼쪽으로 두 칸 shift 하는데 이때 1을 이진수로 바꾸면 1이죠. 이 상태에서 왼쪽으로 두 번 shift를 하게 되면 두 칸 이동하게 됩니다. 그러면 1 뒤에 0이 붙죠. 이거 이진수인데 10진수로 계산하면 얘가 2의 0승, 얘가 2의 1승, 얘가 2의 2승이니까 2의 2승 곱하기 1 해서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4가 출력되죠. 자, 다음으로 system.out.println 하고 x와 2를 비트 단위로 AND 연산을 한 거예요. 자, x는 현재 1이니까 1이고 2를 10진수 2를 이진수로 바꾸면 2를 2로 나누면 1, 나머지는 0이죠. 그럼 이렇게 읽으면 이진수로 1, 0이 됩니다. 그럼 요 둘을 AND 연산하면 x값이 1이었는데 요 앞에 비어있죠. 비어있으면 0이 생략된 거죠. 자, 10진수에서 23이라는 숫자가 있어요. 그럼 100의 자리 숫자는 몇이죠? 0이죠. 그것처럼 이진수도 비어있으면 0이 됩니다. AND 연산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참, 그러니까 둘 다 1이어야지만 1이 돼요. 근데 지금 맨 뒷자리는 1과 0이니까 둘 다 1이 아니라서 0이 되고요. 그 앞자리는 0과 1이라서 둘 다 1이 아니기 때문에 0이 됩니다. 그래서 0, 0이 되고요. 0, 0을 10진수로 바꾸면 당연히 0이 됩니다. 그래서 네 번째 println에 의해서 0이 출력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println x 퍼센트는 3이에요. 자, x 퍼센트는 3, 요거 되게 깔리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풀어 쓸 수 있습니다. x는 x 퍼센트 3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요. 자, 그러면 x는 현재 1이죠. 1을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뭐죠? 1이에요. 1% 3이 뭐냐고 질문을 많이 하는데 1이에요. 빵 하나를 3명이서 나누려고 하면 빵 하나도 못 주고 그냥 빵 하나가 남는 거잖아요. 이게 이해가 안 되면 이 뒤에 숫자가 크면 무조건 앞에 숫자 그대로 계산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9랑 11이랑 이렇게 계산을 하면 이 앞 숫자 그대로 9가 나옵니다. 그래서 1과 3을 나머지 연산하면 1이 그대로 나오고 이 1이 x에 들어갑니다. system.out.println에 의해서 이 x값 1이 출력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print ln이기 때문에 각각 false, true 이걸 출력하고 자동으로 개행을 해주어야 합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false, true 401이 되겠습니다. 네, 다음 문제입니다. 네트워크 IP, broadcast IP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인데요. IP 주소가 192.168.25.10이에요. 그리고 subnet mask가 255.255.252.0이에요. 자, 먼저 이렇게 점이 붙었다는 얘기는 IP 버전 4 주소예요. 그리고 점 단위로 8비트씩 표현합니다. 8비트에 대한 10진수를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자, 이랬을 때 192.168.25.10 요거의 네트워크 IP, broadcast IP를 구해야 되는데 먼저 subnet mask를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55라는 숫자는 좀 기억을 해주세요. 255는 자, 여기 점 단위로 했을 때 얘가 8비트라고 했잖아요. 이진수로 바꾸면 1이 8개입니다. 그럼 요 255도 1이 8개죠. 그럼 252를 계산해야 되는데 이거 이진수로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로 나누면 126, 나머지는 0, 2로 나누면 63, 나머지 0, 2로 나누면 31, 나머지 1, 그리고 2로 나누면 15, 나머지 1, 2로 나누면 7, 나머지 1, 2로 나누면 3, 나머지 1, 2로 나누면 1, 나머지 1입니다. 이렇게 읽으면 1111 1100, 1이 6개고 0이 2개예요. 자, subnet mask 이진수를 계산해 봤습니다. Subnet mask에서 1이 이렇게 몇 개 있죠? 8개, 8개, 6개니까 다 더하면 22개죠. 그럼 22개가 1이 쭉 있고 0 2개, 그리고 마지막에 0이죠. 0이면은 8비트니까 0이 8개죠. 그럼 총 0이 10개죠. 자, subnet mask에서 1이 되는 지점이 네트워크 ID가 되고요. 나머지 0으로 된 곳이 host ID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 192.168.25.10에서 이 host ID 뒤에서 10개의 비트를 다 0으로 했을 때가 네트워크 IP가 되고 모두 다 1로 했을 때가 broadcast IP가 됩니다. 자, 그러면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192랑 168이랑 25랑 전부 다 이진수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지우고요.
자, 192는 2로 나누면 96이죠. 나머지 0. 2로 나누면 48, 나머지 0. 2로 나누면 24, 나머지 0. 2로 나누면 12, 나머지 0. 2로 나누면 6, 나머지 0. 2로 나누면 3, 나머지 0. 2로 나누면 1, 나머지 1. 그래서 1, 1, 0, 0, 0, 0, 0, 0이죠. 점. 그리고 168도 계산해야 되는데요. 168은 2로 나누면 84, 나머지 0. 2로 나누면 42, 나머지 0. 2로 나누면 21, 나머지 0. 2로 나누면 10, 나머지 1. 2로 나누면 5, 나머지 0. 2로 나누면 2, 나머지 1. 2로 나누면 1, 나머지 0이 되죠. 그래서 1, 0, 1, 0, 1, 0, 0, 0이 되죠. 자, 그리고 25를 이진수로 바꿔보겠습니다. 25는 2로 나누면 12, 나머지 1, 2로 나누면 6, 나머지 0, 2로 나누면 3, 나머지 0, 2로 나누면 1, 나머지 1이 되죠. 그래서 1, 1, 0, 0, 1인데 요 25는 8비트여야 되니까 지금 5비트밖에 안 나왔잖아요. 그럼 앞에 0으로 채웁니다. 그래서 0, 0, 0, 1, 1, 0, 0, 1이 되고요. 자, 10도 계산해 볼게요. 10은 2로 나누면 5, 나머지 0, 2로 나누면 2, 나머지 1, 2로 나누면 1, 나머지 0입니다. 그래서 읽으면 1, 0, 1, 0인데 마찬가지로 8비트니까 4비트 앞에 0을 붙여줘요. 그래서 0, 0, 0, 0, 1, 0, 1, 0이 되죠. 그러면 이 IP 주소랑 subnet mask랑 계산을 해보면 돼요. 자, subnet mask 뭐죠? 1, 8개, 1, 8개, 그리고 1이 6개, 그리고 나머지 0. 자, 이때 이 비트가 이제 매핑이 되죠. 그러면 subnet mask가 1인 부분, 1인 부분은 네트워크 ID이기 때문에 그대로 놔둡니다. 그리고 뒤에 host ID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바꾸는 거예요. 이때 이 부분을 0으로 바꾸면 네트워크 IP가 되고 전부 다 1로 바꾸면 broadcast IP가 돼요. 자, 해볼게요. 네트워크 IP는 11000000.10101000.0001100.000.
0 0 0 0 0 0 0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이 부분을 다 0으로 바꿔야 되니까요. 그럼 얘 10진수로 바꿔볼게요. 이 값 뭐죠? 그대로죠? 192예요. 그리고 이 값은요, 168을 2진수로 바꿨을 때 그 값이죠. 그러면 10진수로 바꾸면 당연히 168 그대로고요. 이 값은 이제 10진수로 계산을 해봐야 됩니다. 끝자리가 1, 2, 4, 8, 8이고요. 16. 그래서 16과 8을 더하면 24가 됩니다. 그리고 0 8개는 0이죠. 그래서 네트워크 IP는 192.168.24.0이고요. 자, 그러면 broadcast IP를 계산해야 되는데 broadcast IP는 11000000.1010101000. 자, 여기 보시면 000110은 그대로 쓰고 요 뒤에 이 10자리를 다 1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11.11111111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110000은 192 그대로죠. 그리고 1010 1000은 168. 그리고 요거는 계산해야 되겠습니다. 1, 2, 4, 8, 16 이렇게 되니까 16이랑 8 더하면 24, 24에다가 2를 더하면 26, 26에다 1 더하면 27. 그래서 얘는 27이 되고요. 1 8개면 뭐라고요? 255죠. 그래서 broadcast IP는 192.168.27.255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추가로 말씀드리면 지금 255, 255 이렇게 두 개 있었잖아요. 8비트짜리가. 이 255에 해당되는 이 IP 주소는 안 바뀌어요. 그러니까 190이면 답이 여기 190이 나오죠. 168도 여기 255였죠. Subnet mask가. 그래서 168도 그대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요거는 참고해 주세요.
다음은 14번 문제입니다. 데이터 링크 계층의 기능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서 기호로 쓰시오. 자, 여기 또 기호로 쓰래요. 기호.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기역의 주소 지정. 최근에 지나온 노드와 다음에 접근할 노드의 물리 주소를 지정을 한다. 물리 주소 지정하는 거 데이터 링크 계층의 기능이 맞죠? 일단 기역은 맞는 설명입니다. 기역 체크. 니은, 순서 제어. 데이터를 순차적으로 전송하기 위한 프레임 번호를 부여한다. 프레임 번호 부여하는 건 데이터 링크 계층의 기능이 맞죠? 그래서 순서 제어도 해당이 됩니다.
자, 디귿, 흐름 제어. 한 번에 전송하는 데이터의 양을 조절한다. 요것도 맞습니다. Go back N ARQ나 stop and wait 이런 것도 활용하죠. 그래서 흐름 제어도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자, 리을, 오류 처리입니다. 오류 검출 및 정정, 오류가 발생한 프레임에 대해 재전송을 요구한다. 오류 처리를 위해서 CRC 등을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리을도 맞는 설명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마지막 미음 동기화. 헤더에는 수신 측 프레임 도착 알림, 트레일러에는 프레임의 끝 비트, 오류 제어 비트를 넣는다. 네, 데이터 링크 계층에서는 동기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신 노드, 수신 사이 노드에 clock이 존재를 해서 이 clock에 맞춰서 데이터가 전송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음도 맞는 설명이 됩니다. 옳은 곳을 모두 고르라고 했는데 전부 맞습니다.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다 맞는 정답입니다. 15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교착 상태 발생 조건에 대한 설명이다. 빈칸에 알맞은 용어를 쓰시오 라고 했는데요. 일단 교착 상태 발생 조건에 대한 두음이 있습니다. 요거는 필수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상점 비환이죠.
네, 상점, 비환이 있었습니다. 이 중에서 두 개를 잘 찾아서 이제 써주면 되는 그런 형태의 문제입니다. 자, 1번 보겠습니다. 프로세스가 자원을 배타적으로 점유를 해서 다른 프로세스가 그 자원을 사용할 수 없는 상태로 만드는 이것은요.
상호 배제 상태입니다.
네, 상점 비환의 상호 배제입니다. 자, 그리고 두 개 이상의 프로세스 간의 자원의 점유와 대기가 하나의 원형을 구성한 상태를
환형 대기 상태라고 합니다.
네, 상점 비환의 환형 대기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정답 1번은 상호 배제, 2번은 환형 대기였습니다. 자, 교착 상태 발생 조건, 상점 비환 머릿속에 알아두세요.
1부터 입력한 값까지 제곱의 합을 더하는 프로그램이다. 5를 입력했을 때 55가 출력될 수 있도록 빈칸에 알맞은 코드를 작성하시오. 자, 보시면 메인 함수부터 시작하죠. 그리고 scanf를 받습니다. 이때 5를 입력했다고 했으니까 i는 5가 되고요. 그 다음에 printf 10진수로 출력할 거예요. 뭐를? Fni의 return 값을. 근데 fni의 i가 5니까 fn 5 값을 반환받아서 이거를 출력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fn5가 뭐냐? 요 fn에다가 5를 넘깁니다. 5를 넘기면 지금 n이 5보다 작거나 같다. 거짓이죠. 그러면 이 return 0은 실행하지 않죠. 왜냐하면 if문이 거짓이니까. if문 안에 있는 명령어가 실행을 안 하니까 return n 곱하기 n 플러스 fn 요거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n 곱하기 n은 이미 주어졌어요. 지금 5 곱하기 5. 자, 5 곱하기 5를 계산했는데 지금 4 곱하기 4, 3 곱하기 3, 2 곱하기 2, 1 곱하기 1을 더해줘야 돼요. 이런 상황이 발생하려면 재귀함수가 되어야 합니다. 자, 만약에 fn에다가 n에다 4를 넣으면 어떻게 돼요? 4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거짓이라서 return 4일 때 4 곱하기 4 플러스 fn 뭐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n에다 4를 집어넣으면 4 곱하기 4가 나오고 n에다 3을 집어넣으면 3 곱하기 3이 나오니까 이 빈칸에 알맞은 값은 n-1이 됩니다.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n이 5일 때를 계산해 볼게요. N이 5면 if 5는 0보다 작거나 같다. 거짓이죠. 그래서 return 0을 실행하지 않고 요 밑에 있는 return을 실행합니다. 5 곱하기 5 더하기 fn 4. 그럼 이 fn 4를 계산해야 되는데, 자, 여기 재귀함수죠. 왜냐하면 fn, fn 똑같은 이름이니까요. 그러면 재귀함수를 할 때는 헷갈리니까 여기다 복사본을 하나 써놓습니다. 자, 여기에서 n을 4를 넘겨요. 그럼 n이 4가 되죠. If n은 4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거짓이라서 요 return을 실행합니다. 그럼 4 곱하기 4 더하기 fn 3이 되는 거죠. Fn 3일 때는 n이 3이 돼서 3 곱하기 3 더하기 fn 2를 return하게 되고 fn 2로 가게 되면 n이 2가 되고 return 2 곱하기 2 플러스 fn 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fn 1일 때 n 값이 1이 되는 거죠. n 값이 1이면 if문 n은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짓이 돼서 return 1 곱하기 1 더하기 fn 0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fn 0일 때는 n이 0이 되잖아요. N이 0이면 네, if문이 참이 돼서 return 0이 됩니다. 그래서 return 0이 되고요. 그럼 이 return 0을 어디다가 반환해줘요? 아까 fn 0을 호출했던 부분에 반환합니다. 그럼 이 fn이 0이니까 fn1의 return 값은 1 곱하기 1 더하기 0이 되죠. 그럼 이 값을 어디다가 아까 fn1을 호출했던 여기다가 반환을 해줍니다. 그러면 얘는 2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0이 되죠. 그럼 이 값을 어디다 반환하죠? fn2에다 반환합니다. 그럼 3 곱하기 3 더하기 2 곱하기 2 더하기 1 곱하기 1 더하기 0이 되죠.
물론 이걸 계산한 값 9 더하기 4 더하기 1, 그러니까 14가 반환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 14가 여기로 갑니다. fn3이 뭐예요? 그냥 수식으로 쓸게요. 4 곱하기 4 플러스 fn3이 요거죠. 그럼 이 값은 어디다 반환하죠? fn4를 호출했던 여기다가 반환을 합니다. 그러면 5 곱하기 5랑 4 곱하기 4, 3 곱하기 3, 2 곱하기 2, 1 곱하기 1 더하기 0을 어디다 반환하느냐? fni, 그러니까 fn5를 호출했던 요 메인 함수에다가 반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fn5 값은 5의 제곱, 4의 제곱, 3의 제곱, 2의 제곱, 1의 제곱을 모두 더한 값을 출력하게 되죠. 네, 그래서 정답은 n-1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17번 문제입니다. 질의 처리기의 구성 요소에 대한 설명이다. 알맞은 구성 요소를 보기에서 찾아서 기호로 쓰시오. 이것도 기호로 쓰는 문제예요. 자, 질의 처리기가 나왔습니다. 이거 좀 어려워요. 보시면은 1번에 데이터 조작어, 데이터 조작어는 영어로 DML이죠. 데이터 조작어 요청을 분석을 해서 runtime 데이터베이스 처리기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석을 한다. 자, 그러면 이걸 유추를 해야 되는데 일단 데이터 조작어 요청이니까 DML이 들어가야겠죠. DML 들어가는 건 니은, 디귿 두 개 중에 하나겠네요. 그리고 runtime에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 컴파일러 역할입니다. 그래서 1번은 DML 컴파일러, 디귿이 정답이 되겠고요. 2번 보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하는 과정에서 사용자의 접근 권한이 유효한지를 검사를 하고 데이터베이스의 무결성을 유지하기 위한 제약 조건의 위반 여부를 확인을 한다. 사용자의 어떤 접근 요청, 그러니까 즉 transaction을 요청한 것에 대해서 처리를 하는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자, transaction을 처리하기 위한 내용이 이 보기에서는 미음 transaction 관리자가 있겠네요. transaction을 관리하면서 사용자의 접근 권한도 확인을 하고 무결성도 이제 유지하기 위한 이제 체크도 하고요. 그래서 2번은 미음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는요, 이 개념 하나하나를 알고서 풀 수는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주어진 지문을 가지고 이 보기에서 어떤 개념에 해당되는지를 이제 유추해서 풀 수 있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서는 풀기 힘든 문제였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이 소스 코드와 소스 코드에 해당하는 제어 흐름 그래프, 이게 제어 흐름 그래프죠.
있을 때 문장 coverage. 문장 coverage는 소스 코드의 모든 문장을 얼마나 실행시켰는지에 대한 지표입니다. 자, 이 문장 coverage를 100%, 즉 모든 코드를 다 한 번씩 실행해 본 겁니다. 만족하기 위한 testing 순서를 쓰시오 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 빈칸을 채워 넣으면 되는 문제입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먼저 1번을 실행을 해서 이 부분을 실행을 하게 되고, 지금 보시면 2번이 있는데 2번은 while문, 반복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true, false 여부에 따라서 갈리게 되는데 false로 가게 되면 지금 return 0를 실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종료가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모든 코드를 실행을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는 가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true로 넘어가야겠죠. 그래서 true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다 쓰면서 할게요. 자, 2번 실행했고 그 다음에 3번도 실행을 합니다. 자, 3번 부분에서는 여기 if문, 조건문이 나오는데요. 조건문을 만족하게 되면은 이제 4번으로 가고 만족하지 않으면 5번으로 가게 되는데 5번으로 넘어가게 되면 4번을 실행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안 되고요. 4번으로 가야 됩니다. 즉 true로 가야 되고 여기서 print ax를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번을 실행을 하게 되죠. 4번 다음에 5번을 실행을 하게 되고, 자, 5번을 실행을 하게 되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다시 while문으로 가게 됩니다. 자, while문으로 가게 돼서 이번에는 false문을 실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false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때 return 0를 하게 돼서 6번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2번이 실행된 다음에 6번이 실행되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testing 순서는 1, 2, 3, 4, 5, 2, 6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9번 문제입니다. 다음 employee 테이블에서 포지션이 사원, 대리, 과장, 차장, 팀장만 입력이 가능하도록 하려고 한다. 빈칸에 알맞은 키워드를 작성하시오. 키워드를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자, 문법을 보면 create table, 테이블을 생성을 하겠다. employee 테이블을. 자, 그 안에 속성이 들어가게 되는데 포지션이라는 column에 데이터 타입은 varchar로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1번에 들어갈 내용은 포지션에 대한 조건 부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제약 조건. 그래서 1번에 들어갈 내용은 체크가 되겠습니다. 뭘 체크를 하냐? 포지션에 들어갈 값이 사원이거나 대리이거나 과장이거나 차장이거나 팀장이어야 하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2번에 대한 문법은 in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포지션 테이블에 예를 들어 사장을 넣는다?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사원, 대리, 과장, 차장, 팀장만 들어가게 만드는 구문이 바로 이 구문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체크, 2번 in입니다.
네, 다음은 파이썬 코드이다. 밑줄 친 곳에 알맞은 키워드를 쓰시오. 자, 포켓은 리스트형인데 paper랑 cell phone이 있고요. 카드는 논리형이네요. true입니다. 이때 if, 자, cash가 포켓 안에 있냐? 자, in 연산자는 뭐냐면 이 포켓이라는 리스트 안에 cash라는 게 있는지를 찾는 거예요. 근데 cash가 없죠. 그럼 if문이 거짓이면 if 안에 있는 명령어를 실행하지 않고 그 다음 가는데 이 명령어는 뭐죠? 자, 파이썬에서는 elif 아니면 else가 되는데 else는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 if 덩어리에서는 else는 딱 한 번밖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 빈칸에 나올 수 있는 키워드는 elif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elif라고 써주셔야 합니다.